롯데 자이언츠의 주장 전준우가 2025 시즌 전반기 마지막 엘롯라시코를 장악했다. 결정적인 순간에 타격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팀을 공동 2위로 끌어올렸다. 김태형 감독이 이끄는 롯데는 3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펼쳐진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LG 트윈스와의 8차전에서 2-0 승리를 거뒀다. 전날 5-2 승리의 흐름을 이어가며 연승과 함께 주중 3연전 시리즈 승리를 확보했다. 롯데는 이날 승리로 45승 35패 3무를 기록했다. LG는 45승 35패 2무가 되었다. KBO 리그는 무승부 경기를 승률 계산에서 제외하기 때문에 양팀 모두 0.563의 동일한 승률로 공동 2위를 차지했다. 이날 경기는 롯데와 LG의 명품 투수 대결로 펼쳐졌다. 롯데 선발 이민석은 6 3분의 2이닝 무실점의 강력한 투구를 선보였다. 개인 통산 한 경기 최다 이닝을 소화하며 LG 타선을 완벽히 봉쇄했다. LG 선발 손주영도 6이닝 무실점의 준수한 투구를 했다. 롯데 타자들을 상대로 8개의 삼진을 잡는 삼진쇼를 연출하며 팽팽한 0-0의 균형을 유지했다. 경기의 승패는 8회 말 롯데의 공격에서 결정났다. 롯데는 선두 타자 장두성의 우측 안타와 대타 박승욱의 희생번트 상황에서 LG 포수 박동원의 2루 송구 실책으로 무사 1, 2루의 기회를 만들었다. 이후 김민성의 성공적인 희생번트로 1사 2, 3루의 결정적인 찬스가 이어졌다. LG는 롯데의 외국인 타자 빅터 레이예스를 고의사구로 거르는 전략을 선택했다. 투수도 장현식에서 마무리 유영찬으로 교체하며 최대한 실점을 방어하려는 의지를 보였다. LG 벤치의 결정에는 분명한 근거가 있었다. 유영찬이 지난 1일 롯데의 주장 전준우를 8회 말 2사 2루 득점 기회에서 헛스윙 삼진으로 처리했던 장면이 떠오른 것이다. 전준우는 LG의 전략을 뒤집는 활약을 펼쳤다. 유영찬과의 맞대결에서 3루 라인을 따라 번개처럼 빠른 강타를 성공시켰다. 2타점 2루타로 점수를 2-0으로 만들며 팀의 흐름을 바꿨다. 1볼 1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유영찬의 134km/h 슬라이더를 정확히 포착했다. 스트라이크 존 중앙으로 들어온 공을 놓치지 않고 강타해 승부의 균형을 깼다. 이전 2일 경기에서도 LG의 에이스 임찬규를 상대로 2점 홈런을 기록한 전준우는 연속 경기에서 승부의 주인공이 됐다. 전준우의 맹활약으로 롯데는 2연승을 달렸다. 단독 3위에서 LG와 공동 2위로 올라서며 전반기 마지막 순위 경쟁의 새로운 국면을 열었다. 경기 후 전준우는 팀 승리가 가장 기쁘다.
양팀 투수진이 모두 잘했다며 마지막에 기회가 올 거라 예상했는데 그걸 살려서 더욱 만족스럽다고 말했다. 그는 8회 말에 LG가 레이예스를 고의사구로 거를 줄 알았다. 장현식과 대결할 것 같았는데 유영찬이 등판했고 전날 경기 경험이 도움이 됐다고 설명했다. 전날 유영찬에게 삼진당한 경험이 이날 승부처에서 큰 도움이 됐다고 덧붙였다. 오늘도 초구 변화구에 헛스윙한 후 비슷한 공이 올 걸 예상하며 준비했다. 롯데는 황성빈, 윤동희 등 4명의 주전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타선 공백 속에서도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있다. 하지만 이 역경 속에서 단독 3위를 지키며 7월 들어 공동 2위까지 올랐다. 부상자 복귀 시 완전체를 이루면 가을 야구 이상을 노릴 수 있을 전망이다. 전준우는 현재 순위에 연연하지 않는다. 선수 부상으로 매경기 집중하다 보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다며 2위, 3위보다 오늘 경기에만 몰두하는 마인드가 효과를 봤다고 강조했다.